약을 먹어야 되는데 씨발 약을 못 먹어서 그렇다.
오랜만에 센 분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이 거친 분은 입만 강한 분일 확률이 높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점유자를 만난다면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이란 원래 희로애락을 가지고 있잖아요. 화를 낼 때도 있는 법이거늘 하고 넘어갑니다. 돌이켜보면 여러 건을 동시에 낙찰받다 보니 이 물건은 초반에 점유자를 신경 쓰지 못한 부분도 있었네요. 또 하나의 명도를 통해서 부족했던 부분을 돌아봅니다. 하지만 명도는 해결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경매하는 직딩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욕쟁이 점유자 명도 이야기입니다. 아파트를 하나 낙찰받아 관리소를 통해 소유자인 점유자의 연락처를 물어보았지만 역시나 개인정보. 네, 그럼 제 연락처를 전해주시고 낙찰자라고 빠른 연락 부탁드린다고 말씀해주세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습니다. 시간도 돈인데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물론 가서 점유자를 만나보고 오면 좋겠지만 거리도 멀고 그 시간에 점유자가 있으리라는 법도 없습니다. 현장 조사 때에도 만나지 못했기에 시간을 그렇게 낭비하고 싶지는 않았기에 다시 한번 관리소에 연락을 합니다. 관리소에서는 집 주인에게 제 연락처는 전해졌다 하길래 저는 아직 연락을 못 받았다고 번거로우시겠지만 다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 집 주인에 대한 썰을 풀어주시네요. 예전에 관리비가 밀려서 연락했더니 관리소에 와서 난리치고 간 사람이라고 욕을 얼마나 하던지 관리소 입장에서는 상대하기 싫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연락처를 전해달라고 말씀드려 놓습니다. 저에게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며칠 뒤 드디어 전화가 왔습니다. 관리소에서 이 사람의 성향을 들은지라 각오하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웬걸 낙찰 잘 받으셨다고 칭찬을 해주시네요. 그 가격이면 잘 받으셨고 앞으로 개발 호재도 있고 괜찮으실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사업을 하다가 동업자의 배신으로 등등 경매까지 넘어온 이야기를 해줍니다. 공감을 해주면서 끝까지 들어줍니다. 앞으로의 계획을 물어보니 이사를 갈 것이라고 합니다. 서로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빨리 이사를 나갈 생각도 있다면서 이사비를 요구합니다. 이사비는 원래 주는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려다가 관리소에서 말한 욕을 들어먹을까봐 일단 대표님과 상의해 보겠다고 하면서 통화를 마무리했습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면서 초보자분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것 중의 하나가 명도입니다. 왜냐하면 직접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기도 하고 혹시 나쁜 사람을 만나서 안 좋은 일을 당하는 것은 아닐까 라는 걱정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명도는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는 경우가 더 많으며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며칠 시간을 보내고 문자를 남깁니다. 드릴 수 있는 금액을 최소로 하여 일단 제시합니다. 2,500만원 싸게 샀는데 겨우 이사비를 그 정도 주냐고 답장이 왔네요. 그럼 낙찰자가 수익금을 점유자에게 나눠줘야 하는 건가요? 어려운 상황은 이해가 가지만 좀 어이가 없네요. 그리고 경매받은 자기 집은 더 비싼 동과 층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요즘은 소유자든 임차인이든 대부분의 점유자들이 경매로 낙찰받은 사람이 그 경매 사건의 채무관계에 대해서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살던 집이나 운영하던 상가가 경매를 당해서 나가야 하는 점유자가 억울하고 불쌍한 사람으로 묘사가 되고 새로운 주인이자 소유자인 낙찰자는 인정 없고 도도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TV 드라마나 언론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 아주 잘못된 편견입니다. 늘 점유자가 원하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조금 더 살 기간을 달라는 것과 이사비를 받는 것입니다. 이런 사항은 대부분 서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원만한 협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분은 낌새가 좋지 않았습니다. 돈도 하나도 없고 파산할 것이라고 배째라식의 성향입니다. 이사비가 적다며 문자로 갈 곳도 없고 죽고 싶은데 도와줘서 감사하다고 하네요. 어떤 스타일인지 파악했기에 그럼 절차대로 진행하겠다 하고 대화를 마무리합니다. 부동산 경매는 부동산을 담보로 빌린 돈을 갚지 못하는 채무자를 대신해서 법원이 이 담보 부동산을 처분하여 채권자에게 돈을 갚아주는 절차입니다. 낙찰자는 이렇게 채무관계 해결에 도움을 주고 나아가 경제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싸게 낙찰받은 부동산을 임대나 매매를 계속함으로써 부동산 시장의 거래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로지 많은 이사비를 받는 것이 목적임을 알기에 나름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일주일 이상 연락이 없습니다. 할 수 없이 먼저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이사비를 물어봅니다. 최대한 많이 달라는 말만 하는데 구체적인 금액은 말하지 않고 계속 많이 달라고만 합니다. 이 물건에 대해 그리고 수익 구조를 설명하면서 100만원이 드릴 수 있는 맥시멈이라고 전합니다. 하지만 씨도 안 먹히네요. 법대로 하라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통화를 다시 합니다. 왜 원하는 금액을 말하지 않느냐고 말해보라고 합니다. 조금 뜸을 들이더니 이사비와 새로 집을 얻을 보증금이 필요하답니다. 보증금? 보증금을 왜 저에게? 낙찰자가 점유자 집 구할 보증금까지 줘야 하나요? 속으로 웃고 맙니다. 결국 500만원을 달라고 하네요. 강제집행하면 노무자, 열쇠공, 그리고 짐 보관비, 기타 수수료 등 그 정도 든다고 막 아는 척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나쁜 마음을 먹으면 공사비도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막말을 합니다. 내용 증명을 보내놓았기에 별 신경을 쓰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 명도에 굳이 매달리면서 시간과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제집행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 전에 다 협의가 되고 해결이 되었기 때문이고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점유자가 낙찰자에게 과도한 이사비를 요구하면서 부동산을 비워주는 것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는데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경매에는 인도명령 제도와 강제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절차도 간편하고 시간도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법적으로 마련된 제도는 낙찰자 편이고 이를 잘 활용하면 점유자와 협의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강제집행은 우선 법무사를 통한 잔금 납부 시 인도명령 신청을 같이 부탁하면 됩니다. 인도명령이 송달 완료되면 담당 경매에게 가서 송달증명원과 집행문을 받아서 집행관 사무실로 갑니다. 강제집행 신청서를 작성한 뒤 송달증명원, 집행문과 함께 제출하면 끝입니다. 신청을 완료하면 계고 전에 연락이 옵니다. 폐문 부재일 경우 대비해서 열쇠 수리공문을 대동하겠냐고 묻습니다. 저는 오시라고 했습니다. 당일 저를 제외한 2명이 증인으로 같이 가야 했고 아파트 앞에서 집행관 저와 2명, 열쇠수리공 그리고 이사 견적 내시는 분 이렇게 만나서 같이 올라갑니다. 집행관이 현관 앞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사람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아무도 없으면 열쇠 수리공이 문을 따게 됩니다. 다행히 소유자인 점유자 와이프가 있어서 강제집행을 설명하고 예고장을 붙이고 왔습니다. 이사업체에서 오신 분과 함께 내부를 확인하였고 추가적인 설명 후 모두 돌아갔습니다. 저는 남아서 와이프분과 좀 더 이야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법적인 절차는 가능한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가 잘 풀려도 상대방이 약속을 정확히 이행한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인도명령도 바로 신청하고 강제집행도 바로 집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 역시 남편이 퇴근 후 바로 연락이 옵니다. 왜 허락도 없이 집에 왔다 갔냐며 성향대로 좋은 소리는 하지 않네요. 강제집행이 예정되어 있으니 빠른 시간에 비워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돈이 없다고 나갈 수가 없다는 태도를 보입니다. 마침 이사업체에서 견적서를 보내줘서 그대로 점유자에게 보내줍니다. 강제집행을 하면 이 정도 비용이면 해결되고 나중에 보관료 등의 돈을 점유자가 직접 지불하고 찾아가야 된다고 말해줍니다. 강제집행을 신청하는 목적은 실제 강제집행을 하기 위함이기보다는 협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강제집행 신청 뒤에도 대화의 창은 늘 열어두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까지 와서도 결국 점유자는 350만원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일단 분위기가 해결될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속으로 250 정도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강제집행 비용 정도이고 여전히 집행보다는 합의를 통해 이사를 내보내는 것이 나으니까요. 저는 200을 제시합니다. 상대방은 275, 다시 저는 230과 함께 더 이상은 안 된다며 끝이라는 말을 던집니다. 정말 끝났습니다. 이렇게 비교적 길었던 명도가 230만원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수익이 날 것이고 빨리 마무리하고 다른 투자를 또 하면 되니까요. 쌍욕을 했던 점유자와의 대화가 마지막에는 서로의 앞날을 기원하면서 아름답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명도를 통해서 또 다른 성향의 사람을 상대하는 것을 배웠고 몸소 체험했습니다. 나쁜 사람은 없고 상황이 사람을 악하게 만들 수 있지만 앞서 얘기했듯이 희노애락 중에 노여움도 한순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는 또 한 단계 성장한 기분입니다. 경매는 일반 매매에 비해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만큼 더 저렴한 가격에 부동산을 살 수 있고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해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저와 일반 사람과 다른 점은 실제로 하고 안 하고의 차이일 뿐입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투자할 경매 물건 검색하셨나요? 경매 투자를 직접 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아가고 계신가요? 경매 투자를 여러 번 해보고 경험이 축적된다면 부동산 재테크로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부동산 투자로 성공적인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